사람은 살면서 일을 하고 살지요. 하나님 원래 인간을 만들 때 에덴 동산에 범죄한 이후에 그래서 인간들에게 일을 하도록 하죠. 땀 흘려서 일하도록, 노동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일 중에는 두 가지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썩어질 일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썩어질 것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있고, 썩지 아니할 영생할 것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썩어질 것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은 미래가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내세가 없는 사람이에요. 영생할 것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내세를 보장받는 그런 삶을 살아라, 그 얘기입니다. 28절에 보면은 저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렇게 지금 물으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하기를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누구요? 예수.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 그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 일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을 품삯을 주는 거예요. 그것이 축복입니다. 그것이 은혜예요. 일하니까, 아니 어느 집을 일도 안 해주는데 품삯 주는 사람 봤어요? 임금 주는데 싹쓸? 일해줘야 싹쓸 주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새벽부터 다른 사람 잠자고 있는 시간에 우리가 지금 일하러 왔어. 주님 일하러. 그러니까 주님이 이뻐서 남에게 안 주는 싹쓸 주는 거요. 할렐루야. 싹쓸 우리는 응답이라고도 그러고 그걸 축복이라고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싹쓸 주는 겁니다. 일을 해야 싹쓸 주지. 예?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싹은 세상 썩어질 것들을 주는 싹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은행 이자 얼마나 줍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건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해서 주시되 100배나 되도록 주신다. 세상에 100배 주는 이자가 어디가 있습니까? 세상에. 예. 100배 주는 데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사람은 100배 안 줍니다. 망해요. 그러면은 망해 사람은.
그러면 하나님이 보내신 자가 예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보내신 자가 예수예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이 하나님이 일하는 거다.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거예요. 메시아란 말은 구약시대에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다 그 말이에요. 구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됐는데 그 히브리어는 메시아란 뜻은 구원자란 뜻입니다. 신약시대에는 그걸 그리스도란 말로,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이것도 구원자란 뜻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예. 예수가 메시아로 오실 것을 믿는 구약시대 사람들, 그래서 구원받았어요. 신약시대에 우리는 메시아로 2000년 전에 오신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믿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무엇을 믿는 것이 믿음이냐? 원래는 이분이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원래 하나님이신데 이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 뭐 하러 왔냐? 우리 인간들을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서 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놓인 그 담이라고 하는 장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무엇으로 무너뜨려졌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대속으로 인해서 무너지게 된 겁니다. 예. 그를 믿는 것이 또 뭐요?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두 강도와 함께 죽었는데 두 강도는 무덤에 묻혀서 썩고, 그 다음에 예수는 3일 만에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고, 또 하늘에서 열흘 동안 계시다가 50일째 되는 오순절날 이 땅에 성령으로 오셨어. 예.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에게 뭘 하라고 하느냐 하면 뭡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라고 하시는 일이죠. 그 말씀까지 우리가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할렐루야. 이걸 우리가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건 뭐냐? 믿음은 마음으로 첫째는 믿어져야 돼요. 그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의에 이른단 말은 옳게 여김을 받는다 그 말이야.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행함이 동반돼야 돼요. 그러니까 행함이 동반되지 않는 것은 믿음이 아니야. 내 머리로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그건 믿음이 아니야. 믿음은 행동으로 옮긴 것만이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도 여러분은 첫 시간을 믿음으로 출발을 해. 근데 전혀 믿음으로 출발 안 하는 사람도 있어. 가다가 또 중간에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이 있어. 그래. 그러니까 믿음으로 행하는 것만 하나님은 싹쓸 주어. 그걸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하는 것만을 하나님을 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기에 상응한 보상을 싹수로 임금으로 뭡니까? 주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 그러죠. 이게 행동이 따르지 않는 것은 믿음이 아니야. 아무리 내가 머리로 알고 있어도 그건 믿음이 아니다 그죠. 행동으로 옮기는 것만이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은 기도하면은 응답을 하나님이 주시고 내 문제를 내 힘과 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니까 이 자리에 기도하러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과 기도하러 나온 이 행위가 하나예요, 하나. 집에 앉아서 누워서 잠자면서 될 것이라고 믿는 것은 그 믿음이 아니죠. 이 자리에 꼭 기도는 꼭 여기서만 하는 건 아니요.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하니까 집에서 하시는 분도 계세요. 지금 새벽에 몇 가정이. 또 새벽에는 못 온다 하더라도 낮 시간이라도 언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하는 사람도 또 있겠죠. 내가 봐서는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조금씩이라도 하겠지. 예. 일도 남의 집에 한 시간 해주는 것은 하루 품삯 못 받아요. 그 알바 한 시간짜리 그 10,000원밖에 못 받아. 그것은. 한 시간 가서 알바하고는 하루 품삯 달라고 하면 죽었어요? 안 주지요.
오늘 하루를 출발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지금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을 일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속셈은 내 배 채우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일이요. 그걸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래. 예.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7절에 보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거다 그랬어. 그러니까 행함이 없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믿음으로 인정을 안 한다 그 얘기예요. 나는 믿는다고 할지 모르나 주님은 그걸 행함이 없는 그것은 하나님은 그 자체를 죽은 것으로 여긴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4절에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은 무슨 너희에게 이익이 있으리요 그랬어요. 이게 주님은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뢰를 말한 거예요. 신뢰. 하나님을 신뢰하는 걸 말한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겠어 안 하겠어? 하지요. 신뢰를 안 하니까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안 하는 겁니다. 복음 받고 싶은데 그분이 하라는 대로 안 해. 왜 안 하냐? 안 믿어져. 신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자칫 잘못하면 헛된 수고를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 그 말이요. 예. 그게 믿음은 아니에요. 그것은 그건 믿음이 아니다 그거죠. 예. 믿음이 아니야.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8절에 그래서 야고보는 뭐라고 했느냐? 많은 그리스도인들한테 너희 믿음을 내게 보여라 그러잖아. 나도 믿음으로 행동으로 이렇게 사는데 너희들도 믿음으로 나에게 보여라 그러잖아. 아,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독자 이삭을 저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바치라고 할 때 그 바침으로 인해서 의롭다 여김을 받지 않았느냐. 옳다 그 말이야. 그게 누가? 아브라함의 믿음이 옳은 믿음이요, 바른 믿음이요, 참 믿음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인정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믿음을 하나님께 보이고 난 이후에 55년을 사는 동안 아브라함이 형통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임으로. 이 아브라함이 아들 독자를 뭡니까? 번제로 드리기가 쉬운 일은 아니죠. 아니, 물질을 드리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아들을, 자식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마다 손실이 되도록 하는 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분이기에 그분이 하라고 한 대로 하기만 하면 항상 유익이 됐고 이익이 됐고 도움이 됐고 즐거운 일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주님이 원하는 대로 그냥 한 거예요. 네, 그냥 한 겁니다. 항상 유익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그 행동이 나온 거예요. 아니, 그걸 뭡니까? 그게 신뢰가 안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절대 못하죠. 오늘 우리들이 하루를 믿음으로 이렇게 출발하고 있는 것, 어제까지는 안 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오늘 믿음으로 하루를 출발하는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품삯을 하나님이 톡톡이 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바로 주면 이자는 없이 주고, 조금 늦게 주면 이자를 많이 쳐서 줄 거니까 빨리 안 준다고 걱정하지도 말고 늦게 주면 이자를 톡톡이 줄 것으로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나한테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자를 600% 준다고 하면 여러분은 거기다가 맡기고서 안 맡기고서 돈 갖다가 600% 준다면 그런데 있겠어 없겠어? 그런데 없지요. 예를 들어서 물어보는 건데 하나님은 600%가 아니요. 100배, 100배면 몇 프로요? 10,000%예요. 10,000%. 100배면 10,000%입니다. 세상에 누가 200%도 이자 안 주죠. 그죠? 200% 주는 데가 어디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이자는 10,000%라니까요. 하나님이 10,000% 준다고 그랬어. 10,000%. 1000%가 아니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살게 되는 겁니다. 나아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을 이 어두운 새벽에부터 나와서 일해. 이렇게 일찍부터 나와서 일하는 사람 세상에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복 받는 거예요. 예?
세상 사람은 밖에 나가서 하루 종일 일을 하면은 몇 프로밖에 못 받아. 근데 여기 10,000% 받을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예, 10,000%. 남들 다 그걸 몰라. 이 비밀을 모르니까 우리는 새벽 나와서 그냥 비밀리 지금 일하고 가잖아요. 잠깐 하고 가는데. 그러니까 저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하고. 자, 두 번째 37절입니다. 37절 안 읽었지만 꼭 봐야 합니다. 37절 볼까요? 자, 6장 37절. 자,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이거 잘 보세요. 자, 내게 오는 자는 누구요? 내게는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하잖아요. 예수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구세주로, 메시아로 믿으러 오는 사람은 아무나 오는 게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이 보내줘야 온다는 거예요. 믿으러. 예수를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구원자로 믿을 사람이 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이 보내줘야만 온다는 거예요. 믿으러. 하나님이 보내주지 않으면 마귀한테 잡혀있는 사람이 절대로 스스로 올 수가 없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오신 것은 누가 보내서 오셨다고? 그러죠. 아버지가 보내서 여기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왔어요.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이 여러분 손잡고 지금 이 자리에 인도하셨어. 믿습니까? 예. 하나님이 보내주지 않으면 절대 예수 믿으러 올 수가 없다. 하나님 일하러 올 수가 없어. 아버지가 보내줘야 와. 우리는요, 10번이고 20번이고 100번이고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안 오고 잠자고 싶은 마음은 엄청나게 많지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잠자는 걸 포기하고 이 자리에 온 것은 확신이 있으니까 온 게 아닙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온 게 아닙니까? 내가 이 새벽에 가서 기도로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하나님이 내 일을 해줄 것을 믿어주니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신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안 오신 분들은 우리보다 더 큰 믿음이 더 커요. 왜? 그분들은 안 해도 응답이 올 줄로 믿으니까 더 큰 거지.
안 그래요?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도를 안 하고 산다는 사람, 나는 한 사람도 없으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어디서든지 기도를 할 것이라고 믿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만이 뭐 대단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이 자리에 안 오신 분들도 새벽에는 안 해도 언젠가는 시간을 내서 기도를 반드시 하실 것이다. 감히 예수를 믿으면서 살아계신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도 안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예. 반드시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 예수를 믿으러 이렇게 오는 사람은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작정한 자라고 그러잖아요. 작정한 자. 예수 믿을 사람으로 작정해 놓고 하나님께서 뭡니까? 예수 믿으러 보내신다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만 온다잖아요. 아버지께서 보내지 아니하시면은 내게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13장 48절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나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만들어지기도 전이요, 아니 우주 만물을 하나님 만들기 전에 이미 우리를 작정한 거예요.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예수 믿을 존재로. 그러니 얼마나 이 큰 은혜입니까? 우리가 뭐 밖에 사람들보다 더 똑똑하고 잘나고 선하고 의로워서 하나님이 우리 예수 믿게 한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오히려 더 거짓되고 악할 수도 있는데, 예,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기로 만세전에 작정해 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러 온 거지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러 교회로 나온 거죠. 이게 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죠. 근데 주님이 왜 그러면 예수를 믿게 하냐? 그거 나오잖아요. 오, 거기 나옵니다. 예. 자, 아버지께로 온 자는 예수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느냐? 절대로 그를 내어 쫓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보낸 사람을, 예수를 믿으러 보낸 사람을 예수님이 너는 안 돼 하고 절대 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구원하시기로 계획해서 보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는 그 사람은 반드시 쫓아내지 않는단 말은 지옥 보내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반드시 그럼 어디로 보낸다? 천국 가도록 한다. 그 얘기잖아요. 반드시 천국 가도록 한다. 천국 가도록 한다.
그러니까 우리의 힘과 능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도 하나도 없잖아요. 이게 전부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도, 교회 나온 것도, 신앙생활 하는 것도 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거 나오잖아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이 뭐 내 뜻을 행하려 온 것이 아니요 그잖아요. 그거 나오잖아요. 18절에 내 뜻대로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러 왔다. 아버지 뜻이 뭔데? 내가 보낸 자는 다 죄를 용서해주고 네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로 대속해서 용서해주고 그 다음에 다 천국에 가도록 해라. 이게 아버지의 뜻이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할렐루야. 그러니 내가 이 새벽에 이 자리에 온 것이 내가 어떤 남보다 뛰어난 능력이 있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주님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리고 나에게 이 새벽에 일을 하고 싹쓸 주려고, 할렐루야, 싹쓸 주려고 그런 거요. 싹쓸 주려고, 임금을 주려고, 예? 주려고. 성경 한 구절만 볼까요? 자, 예, 로마서 4장 4절 한 절만 보고 마칩시다. <clears throat> 자, 로마서 4장 4절. <clears throat> 자, 시작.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여러분 성경 찾는 실력이 전혀 안 늘어나네. 퀴즈를 잘 안 하니까 그래요. 퀴즈를 잘 안 하니까 성경 찾는 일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 그러잖아요. 일하는 자에게는, 지금 우리가 지금 일하러 왔잖아요. 뭐요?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않는다. 은혜는 값을 안 쳐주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기지 아니하고 무엇으로 여긴다? 빚으로 여긴다 하잖아요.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서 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 시간을 투자해서 이 새벽에 나온 것을 은혜로 여기고 그냥 입 씻어버린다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입을 안 씻는다 그 말이에요. 빚으로 여기고 반드시 갚는다 그 말이에요. 예, 빚은 안 갚으면 안 되죠. 반드시 갚는다. 받는다. 그러니까 이 새벽 시간에 여러분이 나와서 일을 하는 사람하고 안 하는 사람하고 같겠습니까? 다르죠. 그러니까 큰 품삯을 반드시, 사람은 배째라고 원금도 안 갚아버려요. 이자는 안 갚는 것이 아니라. 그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원금에다가 이자를 톡톡이 쳐서 늦으면 늦을수록 100배나 되는 이자를 쳐줄 거니까 조금 늦어도 조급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신뢰하고 여러분 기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